안녕하세요. 이 작가입니다. 오늘은 잠들기 전에 좀 소소한 얘기를 나누다 잠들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. 오늘 같은 경우 그 주식 얘기를 조금 먼저 해보면 DPC라는 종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여쭤보셨어요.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사실 딱히 드릴 말씀이 없거든요. 그래서 좀 파고들다가 제가 포기를 했는데요. 근데 이 DPC뿐이 아니고 카페 회원분들께서 대부분 많이 여쭤보시는 종목 가운데 뭐 두산중공업, 그리고 엑세스바이오, 진원생명과학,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, 솔리드 이런 종목을 대체적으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이런 종목들은 제가 기업 분석을 했다고 해도 그 긍정적인 내용을 끝내 도출을 못해서 아마 포기했을 종목들이거든요. 그래서 카페든 영상이든 제가 따로 이렇게 언급이 없었던 종목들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요런 그 종목들에 대해서 그 여쭤보실 때마다 저는 좀 좌절감이라고 해야 되나요? 좀 그런 좌절감을 느끼기도 하고 좀 마음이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좀 해결 방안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야 엄청 크지만 그렇게 해결 방안을 세워드리지 못할 때마다 이제 속으로 생각을 하는 건, 아, 다시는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도록 도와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좀 생기거든요. 그래서 향후에는 제가 장기 투자 그리고 기업 내용 위주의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좀 조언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실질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방식에 대해서 향후에 이제 세세하게 알려드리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떤 단기 재료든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이든 좀 너무 진부해서 더 들어봤자 이렇게 확 와닿지 않는 표현이겠지만 항상 기업 내용은 꼭 확인하시고 들어가는 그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 방식에 대해서는 향후에 제가 조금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어, 그 DPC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을 했는데 요 시점까지 사실 그 DPC를 끌고 오신 건 그렇게 좋은 투자는 아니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단기 급등주 같은 경우는 그 카페를 예로 들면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그 종목에 대해서 글을 올리실 때 그때가 저는 좋은 매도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 이제 투자를 하실 때 그리고 매도 타이밍을 잡으실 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오늘은 주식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카페에 제가 조금 어두운 글을 남겼는데 댓글 내용들을 쭉 읽어봤어요. 근데 생각보다 좀 되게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계속 읽다가 저도 모르게 좀 이렇게 되게 멍해 있었어요. 그래서 왠지 모르게 그냥 아, 더 뭔가를 더 잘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좀 크게 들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이 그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봄이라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화가는 모제스라는 분이 그리신 작품이고요. 요 모제스라는 분이 좀 이력이 특이하세요. 그 1860년대에 태어나셔가지고 작품 활동은 70세 이후에 시작을 하셨어요. 되게 뒤늦게. 그래서 한 100세 정도까지 장수를 하시다가 돌아가신 분인데요. 그 작품은 한 1600여 점 정도를 남긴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, 그리고 대통령상도 받으셨고 국민화가라는 칭호도 받으셨던 분이에요. 그래서 뭐 그랜마 모제스 혹은 마더 모제스 뭐 이런 식으로도 불리셨던 분입니다. 근데 이분이 이제 마지막에 자서전을 남기셨는데 그 대체적으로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많이 주셨던 분이에요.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라라는 그 메시지가 저는 되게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뭔가 좀 평화롭지 않나요? 되게 제가 어떤 꿈꾸는 그 시골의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모습이 저는 딱 이런 모습이거든요. 근데 사실은 저는 그 양가 부모님이 두 분 다 이제 도시에서 나고 자라셔가지고 시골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좀 가본 적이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어릴 적에 이제 명절이 끝나고 이렇게 친구들이 올라와서 이제 뭐 자기 이제 시골 갔던 얘기들, 그리고 뭐 기차를 타고 몇 시간을 내려갔고 가서 뭐 가재를 잡았고 뭐 쥐불놀이를 했고 요런 내용들을 들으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커서도 기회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시골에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늘 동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국내에 없을 때도 늘 이런 풍경에 이제 한국의 시골을 동경했거든요. 실제로 몇 번 가보지도 못했으면서. 그래서 저는 이런 평화로운 그림을 좀 좋아합니다. 그리고 뭐 궁금하지 않으실 수 있지만 제 얘기를 조금만 더 해드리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그림을 지금은 되게 좋아하지만 사실 그림에 대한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아버지 쪽, 그러니까 친가 그 가족분들이 대부분 그 화가시거든요. 그래서 뭐 할머니, 할아버지, 그리고 작은 아버지들, 그리고 작은 아버지의 이제 제 사촌들, 사촌 동생들, 그리고 삼촌 할머니, 삼촌 할아버지 분들도 전부 다 화가시거든요. 근데 어, 그래서 이제 대가족이 명절마다 어릴 때 모였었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그 옛날 달력을 할머니께서 이제 모아두셨다가 꼭 그림을 그리게 하셨어요. 다 모아두고. 그래가지고 물론 지금 다 미술을 하고 있죠. 이제 저 친형님까지 다 미술을 하고 계신데 저만 빼고 다 미술을 하는 사람들이라서 제가 약간 어떤 소외감을 크게 받기도 했었고, 그리고 저는 그 시간이 그렇게 싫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종이를 막 찢는 좀 심술도 부리기도 했었고, 밖에 이제 나가서 뛰어놀고 싶은데 앉아서 계속 그림만 그리고 있으니까 좀 되게 저한테는 어 되게 괴로웠던, 그 명절이 다가오면 좀 가슴 떨리고 그랬던 기억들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 잊지 못하는 날이 있어요. 그림을 더더욱 싫어하게 됐던 날이 한 날 있었는데 그 둘째 삼촌 할아버지 댁에 놀러 갔던 날이었어요. 근데 그때 이제 삼촌 할아버지 댁 3층에 올라가면 그런 원숭이를 이렇게 어떤 장에 가둬두고 키우셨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원숭이들하고 좀 이렇게 장난을 치고 놀다가 그 원숭이들이 이제 주머니에 있는 먼지를 그렇게 좋아했어요. 그 먼지를 이렇게 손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꼽아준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행위를 좀 좋아해서 제가 그 행위를 가지고 좀 장난을 치다가 모르고 원숭이를 밖으로 뺀 거죠. 그래가지고 그 바닥에 있던 할아버지, 삼촌 할아버지의 작품 중에 그 삼촌 할머니의 나체를 이렇게 그리다 만 작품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좀 훼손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어머니도 그렇고 다른 분들이 제가 마치 좀 짓궂은 장난을 치다가 그렇게 된 것으로 좀 오해를 하셔가지고 제가 정말 살면서 가장 크게 야단을 맞았던 그런 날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날 이후로 저는 그림을 더더욱 싫어하게 됐거든요. 근데 그리고 나서 한참 시간이 흐르고 어, 좀 지나 시간이 한참 흐르고 나서 제가 이렇게 돌이켜 봤는데 제가 저는 좀 해외 생활을 좀 오래 했는데 그 다른 나라에 갈 때마다 제가 그렇게 미술관을 다녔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림은 뭐 그때는 그렇게 관심이 없었지만 그 점이 참 신기하기도 했고, 그리고 그런 시간들이 지나오면서 현재는 제가 그 미술을 하고 있는 그분들보다도 그 작품을 보는 걸 더 좋아하게 되는 참 희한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뭐 이럴 때 피는 못 속인다고 해야 되는 그 표현이 맞나요? 그래서 저는 그림을 좋아하게 됐습니다. 뭐 이게 그 앞뒤 관계가 맞는지 모르겠지만, 그리고 그 주식을 하면 그 마인드 컨트롤이 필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뭔가 좀 흔들리거나 마인드 컨트롤이 잘 되지 않을 때, 그럴 때 이렇게 미술 작품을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. 그래서 너무 얘기가 길어졌는데요. 여튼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어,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는 제가 주식 이야기도 하면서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이 좀 필요하다고 느낄 때마다 좋은 작품이 있으면 이렇게 작품도 보여드리고 그 작품 내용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내일도 마찬가지로 좀 장이 좋은 장이 나와서 오늘처럼 서로 이제 응원해주고 화이팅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됐으면 좋겠습니다. 늦은 밤까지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내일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